가파른 코로나19 확산세로 자가검사 키트 품귀 현상이 나타나는 가운데 온라인에서는 무허가 검사 키트가 버젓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충북을 연고로 한 프로축구단 창단이 다시 추진됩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준비 예산까지 세울 작정인데 청주시의회 통과가 관건입니다. 보기에도 끔찍한 고양이 학대 영상 사건. 옥천에서 벌어진 일인데 경찰이 아닌 민간에서 실마리가 될 만한 단서들을 속속 찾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투데이 충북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발표한 어제 코로나19 발생 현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발생 확진 환자는 3,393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1,877명, 충주 502명, 제천 111명, 단양 43명, 음성 193명, 괴산 35명, 진천 318명, 증평 115명, 보은 58명, 옥천 65명, 영동 76명이 확진됐습니다. 충북 누적 환자는 56,996명, 누적 사망은 151명입니다. 충북을 연고로 한 프로축구단 창단이 다시 추진됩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각각 10억 원 준비자금을 마련해 프로축구단을 창단하겠다고 나선 건데요. 당장 청주시 의회 설득이 관건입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화려한 개인기로 상대를 농락하고 마르세유 턴까지 자유자재로 구사하던 자타공인 기대주 김혜건과 구본석. 해외에서도 주목받던 청주 출신 선수들이었지만 지난해 충북을 떠났습니다. 프로축구단이 운영하는 유소년 클럽에 들어가기 위해 전북 전주와 수원의 중학교로 진학한 겁니다.
지금까지 선배들이랑 저희 친구들도 다 다른 타 지역으로 나갔는데 이제는 여기서 이제 저희 고등학교 진학도 그렇고 다 여기서 청주에서 할 수 있어.
프로축구의 불모지였던 충북에 프로축구단 창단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충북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가 충청북도가 편성한 프로축구 창단 준비금 10억 원을 원안 가결한 겁니다.
프로축구단이 우리 그 충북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기회고 또 자라나는 우리 그 유소년 축구단에게도 희망과 꿈을 줄 수 있는.
지역 체육계는 기대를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유소년 축구와의 연계를 통해 지역의 우수 선수 유출을 막고 지역에서도 수준 높은 축구 경기를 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는 겁니다. 프로축구단 창단 준비 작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내년 K리그 2부 리그 참가를 목표로 오는 4월까지 프로축구연맹에 창단 신청서를 제출하고 곧바로 창단 분위기 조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우수 선수들을 저희들이 확보를 해서 또 이제 프로축구 창단 준비 과정을 통해서 내년 리그에 참여할 수 있도록.
문제는 다음 달 청주시의회 추경 예산 심사를 통해 결정될 창단 준비금 10억 원. 프로축구단 창단 이후 시에서 부담하게 될 운영 지원금을 놓고 의원들마다 입장차가 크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예산 지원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 점도 의원들 간의 셈법을 복잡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산이 얼마 정도 규모가 적절할지, 선거가 있는 해에 지원하는 게 적절한지, 어느 구단에서 맡아서 추진하는 게 타당한지 의원들끼리 서로 설왕설래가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 2015년 이후 벌써 도전만 네 번째. 세종시를 제외하고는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축구 불모지인 충북을 연고로 한 프로축구단이 이번엔 만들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청주 상당 재선거를 통해 국회 입성을 노리는 도전자 4인방이 저희 MBC 충북에서 연설 대결을 펼쳤습니다. 10분 내에 저마다의 비전과 각오를 한자라도 더 알리느라 진땀을 뺐는데요. 토론 못지않은 날선 비판과 검증 요구가 쏟아졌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선거가 대선과 함께 치러지면서 상대적으로 적은 관심을 받고 있는 청주상당 국회의원 재선거 후보들. 후보 4명 가운데 3명이 법정 요건을 채우지 못한 무소속이다 보니 법정 토론회마저 무산됐습니다. 속칭 깜깜이 선거를 막기 위해 마련된 후보자 합동방송 연설회.
오늘 연설 순서는 사전 추첨을 통해 정한 대로 무소속 김시진 후보자, 무소속 기호 5번 무소속 김시진 후보부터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무소속 3인방은 당선 경험이 있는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 견제에 집중했습니다. 유일한 여성이자 30대인 김시진 후보는 상당구가 20년 전으로의 퇴행이냐 미래로 전진이냐를 결정하는 갈림길에 서 있다며 정치 교체를 갈망하는 시민들의 요구가 자신을 출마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20년 전 그때 그 대학 시절 교육봉사를 하면서 모든 아이들에게 공정한 교육 기회가
그러면서 교육 정책에 대한 전문성, 맞벌이 부부와 엄마로서의 삶 등 다양한 경험을 언급하며 청년과 여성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일꾼이 되겠다고 호소했습니다.
네가 지금까지 이룬 것이 무엇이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평범한 청주 시민을 대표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권력을 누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그 힘이 어떻게 사용되는가입니다. 그리고 그 권력은 더 낮은 곳을 향해야 합니다.
청주에서 나고 자란 점을 부각시킨 안창현 후보 역시 국민의힘과 정우택 후보를 겨냥해 기득권, 수구정당의 대명사라 할 수 있다며 비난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져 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저는 그 누구보다도 청주를 잘 압니다.
또 재산이 100억 원대인 정 후보를 향해 정치를 하면서 재산이 많이 늘었다며 방법을 알려 가난한 사람이 없는 사회를 만들어달라는 등 조롱 섞인 비판도 쏟아냈습니다.
저는 청주를 끝까지 지키며 마지막까지 갈 후보 안창현과 청주를 잘 모르면서 청주를 팔아 호가호위하는 후보, 구태정치의 아이콘 대 혁신과 개혁의 아이콘 안창현, 금수저 정치인과 서민 정치인 안창현의 대결입니다.
자국민 보호 시민활동가이자 배달대행 노동자인 박진재 후보는 같은 무소속인 김시진 후보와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를 함께 비판했습니다.
현명하고 투명하게 치러야 할 국회의원 선거를 고의로 지원하고 상당구의 베이비박스 늘려서 소중한
김 후보는 선거운동에 민주당과 같은 색을 써 유권자에게 혼란을 줄 수 있고, 정 후보는 사선 의원을 했으면 양보하는 게 멋진 모습이라며 내 가족을 돌보듯 자국민을 보호하는 정의로운 의원이 되겠다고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지역에 어떤 걸 만들어주는 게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기존 정당과 기존 정치인, 현 정치인들이 무분별한 외국인 유입과 퍼주기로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자국민 보호를 위해서 새로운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는 게 맞습니다.
무소속 후보들로부터 집중 견제를 당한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는 경쟁자 대신 정부와 여당을 비판하며 정권 교체와 심판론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오늘 청주 상당 국회의원 재선거에서 정부 격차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한 번도 경험하지
청주 상당은 정치적 고향이자 정치적 자산을 만들어준 곳이라며 모든 역량을 다해 국민은혜에 보답하고 정권 교체의 첨병이 돼 중앙정치에서 충북 현안을 해결하는 힘 있는 의원이 되겠다고 호소했습니다.
저 정우택을 선택해 주십시오. 청주 상당의 자존심을 다시 세우고 청주 상당에서 정권교체의 첨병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후보들의 공약은 물론 출마한 이유, 국회 입성 후 비전까지 확인할 수 있는 청주상당 재선거 후보자 합동 연설회,
반드시 되찾겠습니다.
시민과 상당 국민께 석고대.
MBC 충북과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 누리집, 유튜브 채널 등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정지영입니다.
누군가 고양이를 산채로 불태우고 보란 듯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려 전국적 공분을 산 사건. 옥천의 한 국도 부근에서 범행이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아닌 민간에서 실마리가 될 만한 단서들을 속속 찾아내 포위망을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고양이를 덫으로 유인해 가둔 뒤 불을 붙인 가해자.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 잔혹한 영상을 재차 올리고 울음소리를 막기 위해 흉기로 여러 차례 찔렀다며 마치 무용담처럼 늘어놓았습니다. 암호화된 가상사설망, 일명 VPN까지 사용해 안 걸린다며 자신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전문가의 영상 분석으로 옥천에서 발생한 동물학대 사건이라는 단서가 나왔습니다. 피의자는 가상사설망까지 활용해 IP 추적을 피하고 GPS 정보도 변경해 발생 장소를 청와대로 변경해 놓았지만 정교하지 못했습니다. 범행 시각은 1월 14일 새벽 2시 38분으로 특정됐습니다.
혼돈을 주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 정도까지 치밀해. IP도 위치도 속였고 GPS까지 내 속일 정도니까 너희들은 날 못 찾아 라고 판단했지만 단순하게 핸드폰에서 GPS 바꾸는 정도, 뭐 프로그램 또는 어떤 사이트를 통해서, 특정 사이트를 통해서 IP를 우회하는 정도, 그러니까 일반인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조작만 가능한 인물로 보여지고,
지난 19일 옥천 37번 국도 범죄 현장 부근에서 혈흔이 묻은 걸로 보이는 칼과 장갑이 발견됐습니다. 고양이 사체를 묻어주고 싶다며 타지에서 달려온 시민이 찾아냈습니다.
도로 밑으로 조그만 길이 있는데 풀숲에 놓여 있었어요. 뒤쪽에는 혈흔 피 묻어 있었어요. 손잡이 쪽에 혈흔이 좀 있고 자세히 보면 털 비슷한 게 이렇게 좀 붙어 있는 상태?
GPS 정보가 가리키는 곳이 바로 이 도로입니다. 새벽 시간 인적이 드문 국도에 차를 정차한 채 범행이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영상에는 차량의 일부 특징도 담겨 있습니다.
차 종 또는 색상을 특정할 수 있는 단서들이 몇 개 나왔거든요. 또 방향도 특정이 됐어요. 어느 쪽 방향으로 차가 움직였는지. 범인을 잡기 위한 여러 가지 단서가 축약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날짜도 시간까지 특정됐기 때문에.
범행에 쓰인 걸로 추정되는 덫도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시민들이 찾아낸 덫과 칼, 장갑 등을 넘겨받아 지문 채취 등을 통해 누구의 소행인지 포위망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동물학대 사건이 점점 잔혹해지고 있지만 미제로 그치는 경우가 상당수입니다. 동물학대 범죄 특성상 사이버, 지능, 강력 등 여러 수사 요소들이 결합돼 있지만 수사 시스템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국내에는 동물 학대 사건을 전담하는 수사팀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런 끔찍한 사건들이 제보된다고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경제팀이나 지능팀에서 이런 사건을 담당하게 돼요. 수사에서 애로사항을 겪으실 수밖에 없고 수사의 전문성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로 미흡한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길고양이 학대 영상이 게시된 온라인 사이트 대표가 입건된 가운데 아예 폐쇄해달라는 국민청원이 20만 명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동물학대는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지지만 실형 선고가 극히 드물고 처벌이 중하지 않다 보니 처벌 수위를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
간이 코로나 검사를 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면서 자가진단키트 품귀 현상이 좀처럼 해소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 틈을 타 온라인에서는 제대로 허가받지도 않은 불법 검사 키트가 버젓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채연 기자가 불법 유통 실태를 집중 취재했습니다.
한 업체의 코로나19 진단키트를 홍보한 블로그 게시글입니다. 기업과 단체에 대량 납품하고 있고 단체 구매 주문을 받겠다며 연락처를 남겨놓았습니다. 다른 인터넷 카페에도 이 제품 광고가 올라와 있고 사용해본 사람들의 후기도 찾을 수 있습니다. 제품 상자엔 제품명 등이 온통 영어로만 적혀 있습니다. 유통업체에 전화를 걸어 허가를 받은 제품인지 직접 물어봤습니다.
식약처 인증 받았고요. 공공기관은 아니시죠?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는 1,000개가 5,000원이 나갔고요.
하지만 제품 설명에 나와 있는 허가번호와 모델명을 식약처를 통해 확인해보니 국내 조건부 허가 단계와 수출용 제품이었습니다. 조건부 허가는 물론이고 수출용 역시 국내용보다 허가 기준이 낮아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국내에선 판매가 금지돼 있습니다. 그런데도 업체에서는 수출용도 판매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수출용도 가능하죠. 250개짜리 들어있는 것도 있고 350개 또는 600개가 기본인 경우도 있고요.
취재가 시작되자 식약처는 이 제품 판매 사이트를 즉각 차단했고 제조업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샘플로다가 내보냈던 것들이 지금 저희 의지와 상관없이 이제 유통이 된 것 같아요. 문제라고 특정 줄 수는 없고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요.
현재 국내에서 정식 허가된 자가진단키트는 총 9개로 약국이나 편의점에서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도 금지돼 있습니다.
식약처 홈페이지에 의료기기 포털 서비스에 가서 찾으시면 쉽게 아실 수 있지만 개인이 그걸 선택을 했을 때는 결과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허가된 제품이.
국내 판매 허가를 받지 않은 제품을 제조해 판매하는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
충청북도가 코로나19 감염 급증에 따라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4차 예방접종을 28일부터 시행합니다. 대상은 18살 이상으로 3차 접종 뒤 최소 3개월이 경과한 면역 저하자와 집단 감염이 우려되는 요양병원과 시설의 종사자, 입소자입니다. 면역 저하자는 지난 14일부터 시작된 사전 예약과 당일 접종도 가능하며 담당 의사와 상의한 뒤 접종할 것을 권고받고 있습니다. 또 요양병원과 시설의 종사자, 입소자는 자체 접종 또는 보건소 방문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고위험군의 중증과 사망을 예방하기 위해 4차 예방접종에 적극 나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매주 금요일 지역의 다양한 문화 소식을 전하는 문화 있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서점에 밀려 오프라인 서점들이 멸종 위기를 겪고 있는 가운데 색다른 역할을 찾아가고 있는 동네 서점들을 소개해드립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마당에서 잔잔한 종소리가 울리는 작은 집. 주인의 취향이 담긴 책들이 빼곡히 채워진 이곳은 집안과 마당까지 모두 책을 위한 공간, 책방입니다. 벽장 뒤에 숨겨진 비밀의 방 문을 열면 책 속에서 튀어나온 캐릭터와 그림들이 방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의 책방을 책과 연관된 굿즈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저에게 오랜만에 그 책에 관련된 설렘도 느끼게 하고요.
8년 전 이곳에 터를 잡은 부부는 서점으로만 먹고 살기에는 쉽지 않겠다는 생각에 국내에선 처음으로 북스테이를 도입해 손님들이 책 속에서 하룻밤을 머물 수 있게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손님들이 남기고 간 글을 엮어 책으로 펴내기도 했습니다. 책방의 한 가지 규칙, 이곳을 다녀가는 이들이라면 책을 한 권씩은 사야 합니다.
우리 동네 책방을 좀 지킨다는 개념, 그 다음에 이런 책방이 유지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꼭 책을 한 권씩은 구입해서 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막 첫걸음을 떼는 특색 있는 동네 책방들도 있습니다. 소설, 시집 등 각종 단행본의 초판본과 신문, 잡지 등 정기간행물의 창간호만 모아둔 책방이 최근 문을 열었습니다. 책방 주인이자 저작권 전문가인 김기태 교수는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일하던 30여 년 전부터 초판본과 창간호 6만 5천여 종을 수집해왔습니다. 분단의 비극을 담은 최인훈의 소설 광장을 포함해 각종 주요 신문의 창간호와 기념호, 또 전직 대통령들의 친필 서명까지 남은 자서전들도 세월의 흐름을 믿기 어려울 정도로 잘 보존돼 있습니다. 세상에 첫 번째로 나온 책들을 모아놓았다는 뜻에서 이름도 처음 책방으로 지었습니다.
처음 나온 책, 초판본이나 창간호는 순수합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오류도 다 들어있고요. 또 처음에 그 책을 기획하거나 또는 취재하거나 글을 쓰거나 한 사람들의 마음이 그대로 녹아 있잖아요.
작은 농촌 마을 한가운데에도 색다른 책방이 있습니다. 책으로 가득 찬 작은 방 안에서 독서 모임이 한창입니다. 서울에 살다 귀농한 부부는 지난해 이곳에 터를 잡으며 마당 한쪽에는 동네 사람들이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책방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라고?
사랑방이죠. 참새와 방앗간. <laughs> 같은 왔을 때 이제 돌려서 편안하게 차 마시고 이제 수다도 떨고 또 이제 이런 맛있는 것도 먹고.
책을 사지 않더라도 마을 사람들이 모여 밴드 연습을 하는 등 책방 공간의 쓰임은 다양합니다.
이 공간이 작은 공간이지만 문화예술이 조금 더 넘쳐나고 또 책 모임들이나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 공간 안에서 이루어지면서 주민들이 좀 더 활발하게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일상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도시의 서점들도 어렵다고 아우성인 가운데 동네 작은 책방들은 이제 단순히 책을 파는 공간을 넘어 만남과 소통의 새로운 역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
네, 뉴스투데이 충북 소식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